아! 도르메니 아니야? 도르메니 노엠. 파스 아니야, 파스? 저예요. 오하요 고자이마스 데스. 뱀, 뱀퍼, 이어. 뱀파? 뱀파이어. 어? 아, 근데 이 진짜예요? 아니, 잠깐만요. 헌혈, 헌혈 뱀파이어. 헌혈이 무슨 뜻인지 몰랐어.
소풍 멤버간
누구 벽에 올리지 마라. 안 돼! 끌어내려! <laughs> 왜 이렇게 빨라? 왜 이렇게 빠른데?
주겠네?
뭐, 왜 이렇게 빨라? 미쳤냐고, 미쳤냐고, 미쳤냐고. <laughs> 캐추들 하지마!
이제는 몰랐어. 다른 스텔라이브 멤
야, 다른 년이야!
추천 일 등까지 세워놨다.
뭐.
이제 너 인생 핀 거야. 크크.
미쳤냐고!